네, 안녕하세요. 우주 최강 암기법 Kim Hwa Hyun쌤의 중개사법 파이널 정리 시간입니다. 이 시간 제십구 강 계약금 등 반환채무이행 보장 공부하겠습니다. 일단 예치 권고사항이죠. 개공은 거래 당사자에게 권고할 수 있죠. 의무가 아닙니다. 그 다음 거래계약 이행이 완료될 때까지 예치할 수 있고, 계약금 등입니다. 계약금, 중도금, 잔금 얼마까지 할까 합의하기 나름이죠. 자, 예치기관의 예치 명의자의 명의로 예치하는 거죠. 저기가 통장 주인이고 얘가 은행, 은행 같은 거죠. 예치기관은 공금 신탁하시면 되고, 예치 명의자가 시험에 잘 나오죠. 예치 명의자 꼭 외워둡니다. 자, 이렇게 외워요. 개공은, 개공은 신체 보존하기 위해서 공금을 신탁한다. 다시 개공은, 개공은 신체를 보존하기 위해서 내 돈이 아닌 공금은 신탁이 된다. 내 돈도 아닌데 가지고 있다가 혹시 강도당할지 모르니까 신체를 보존하기 위해서 공금을 신탁에 맡겨둬요. 그래서 개업공인중개사, 공제사업자 협회, 은행, 신탁업자, 최신관서, 보험회사, 전문회사, 이게 학개론의 에스크로죠. 다음 보증서 발급기관은 금융기관과 보증보험회사입니다. 이 개공 명의로 예치할 때 의무가 있는데, 개공은 자기 명의로, 개공은 자기 명의로 금융기관 등이 예치할 때 당연히 자기 소유 예치금과 통장을 따로따로 분리하겠죠. 다음 예치된 계약금 등은 거래 당사자 동의 없이 임의로 인출하면 안 되겠죠. 다음 예치 대상이 되는 계약금 등에 해당하는 금액을 보장하는 업무보증 설정합니다. 보증보험이나 공제 공탁 설정하고 거래 당사자에게 관계증서 사본을 교부하거나 관계증서에 관한 전자문서를 제공해야 돼요. 이렇게 개공 명의로 예치했을 때 이런 의무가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법에서 개공을 의심하니까 개공 이런 거 안 하는 거죠. 그래서 명의자만 꼭 외우세요. 개공은 신체 보존하기 위해서 공금을 신탁합니다. 자, 문제 확인해봐요. 법령상 개공이 계약금 등을 금융기관에 예치하도록 당사자에게 공고할 때 예치 명의자 물어봤죠? 될 수 없는 자죠. 아까 개공은 신체 보존이었죠. 개업공인중개사, 공제사업자 협회, 은행, 다음 신탁업자, 최신관서, 보험회사, 전문회사입니다. 일 번 K, K, K. 이 번이 정답이죠. 아니, 당사자한테 맡기면 어떻게 할까요? 삼 번, 삼 번 지문이 길면 끝에 전, 전, 전문회사 에스크로우. 사 번은 공, 공, 공제사업자 협회죠. 오 번은 은, 은, 은행, 은행입니다. 그래서 암기법 꼭 외우세요. 네, 중개사법 파이널 정리는 피디에프 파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론편, 문제편 다 보내드립니다. 아래 계좌번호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세 가지 정확히 적어주세요. 이메일 주소로 피디에프 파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